마침 막 초인종 누르려고 했어요. 나 계속 이 앞에 서 있었던 거 아닙니까? 오해하지 마시고요. 그 인터뷰 나 작가님 배려해서 한 말 아니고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이에요. 나 작가님 그렇게 막 배려하고 그런 애 아니거든요. 아시겠죠? 그럼 이제 들어가 보세요. 아, 내가 나가야 되는 거죠? 그러니까 우리 되게 애매한 사이인 거죠. 앞으로 이렇게 불쑥불쑥 찾아오는 거 안 할게요. 쓸데없이 연락하는 것도. 나도 내 남자 옆에 어떤 여자가 알짱거리는 거 되게 꼴보기 싫거든요. 아, 뭐 특히 나 같은 여자 얼마나 피가 마르겠어요, 그죠? 우리 친구 아니다. 나 친구 안 할 거예요. 나 원래 남자랑 친구 그런 거 안 하거든요. 이거 내가 먼저 거절한 거예요. 그럼 이제 가볼게요. 저 작가님? 아, 이거 혹시 몰라서 하는 얘긴데 나 작가님 그만큼 많이 안 좋아했어요. 아니, 그냥 뭐 적당히 좋아했어요. 아니, 그냥 벌써 다 까먹었을 만큼 그냥 진짜 쥐똥만큼 좋아했어요. 근데 이거 혹시 몰라서 하는 얘긴데 다시 헤어지면 연락해요.